맑은 공기와 푸르른 자연경관이 숨쉬는 강원도 양구에 자리한 박수근 미술관.
네, 박수근 미술관은 가장 한국적인 작품 세계를 구현했다고 평가받고 있는 박수근 화백의 작품 세계를 선양하고 또 이를 연구하기 위해서 2002년 10월 달에 그 강원도 양구에 설립되었습니다.
이름 없고 가난한 서민의 삶을 소재로 인간의 선함과 진실함을 그리고자 일생을 바쳤던 서민화가 박수근 선생의 예술관과 인생관을 기리는 지역의 대표 문화 공간입니다. 그가 그린 그림의 재질감처럼 화강암으로 둘러싸여 있으며 그 주변은 우리 민족의 일상적인 삶의 모습을 따뜻한 시선으로 그려냈던 작가의 예술관을 확인할 수 있는 뜻깊은 공간입니다. 박수근 선생의 묘소를 바라보며 그의 숨결을 느낄 수 있는 박수근 미술관. 특히 작품 빨래터의 배경이 된 빨래터를 재현해 놓은 모습이 눈길을 끕니다.
작품 세계를 연구하고 또 이를 전시, 교육 활동함으로써 일반 대중들과 긴 호흡을 맞춰갈 예정입니다.
서민화가 박수근 선생의 삶 전체를 담은 전시 공간에는 소장 작품들과 더불어 유품과 사진, 자녀들을 위해 직접 그린 동화책 등 그의 인간적인 모습을 살필 수 있는 다양한 오브제들이 전시되어 있습니다.
현재 박수근 미술관에는 박수근 작품, 유화 작품을 비롯해서 총 500여 점의 작품들이 있습니다. 이런 작품들을 통해서 작품들을 충분히 연구하고 또 이를 전시하고 또 더불어 교육 활동을 통해서 일반 관람객들과 학생들에게 충분히 미술관에 대한 이해와 또 어떤 문화 활동을 접할 수 있는 기회를 마련하고자 합니다.
예술의 기운을 가득 담고 있는 이곳 기획전시실에서는 봄가을 정기기획전 외에도 신인작가 발굴을 위한 작가전과 박수근 추모 청소년 그림 대축제 등 다채로운 전시가 열리고 있습니다. 한국의 밀레라 불리던 작가 박수근 선생. 그의 예술관에 영향을 받은 여러 신인 작가들은 오늘도 창작 스튜디오에서 자신들의 작품 세계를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박수근 미술관은 창작 residency 프로그램을 통해서 지금 현재 활발하게 활동하고 있는 젊은 작가들 그리고 역량 있는 어떤 중년 작가들을 많이 지원을 하고 있고요. 또 그들의 작품 세계를 통해서 현대미술의 어떤 발전에 기여하고자 하는 목표가 있습니다.
저희 집에 예전부터 이제 박수근 선생님 작품이 하나 <clears throat> 있었습니다. 그걸 이제 예전부터 이렇게 어릴 때부터 그 박수근 선생님 그림인지 모르고 계속 이렇게 보면서 자라왔는데, 그런 이렇게 소박한 표현들이 제가 이제 이 그림을 시작하게 된 그런 중요한 계기가 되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 다음에 제가 개인적으로 이 residency 프로그램의 어떤 그러니까 어떤 제목을, 그러니까 사생결단이라는 그런 나름대로의 어떤 이렇게 제목을 한번 정해봤는데, 주로 이렇게 사생, 직접 이 자연하고 가까운 이런 조건 하에서 어떤 풍경이나 어떤 정물, 어떤 이 주변의 어떤 양구의 어떤 사람들을 가까이 접하면서 할 수 있는 그런 작업을 할 수 있는 계기가 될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어떻게 보면 기본으로 돌아와서 어떤 주변 사물들을 직접 보고 그리는 그런 과정을 통해 갖고 제가 해왔던 작업이 또 한층 더 이렇게 좀 단단히 어떤 기초를 다지고 다시 또 어떤 한편으로 얘기하면 좀 더 이렇게 발전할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관심은 일찍 한 15년 전인가 서울의 모 화랑에서 전시를 하는 걸 보고 그 당시 그림을 아마 처음 봤던 것 같아요. 그때 보고 특별히 구체적으로 뭐라고 얘기는 할 수 없지만은 아주 제 가슴에 뭉클하게 다가왔어요. 그래서 그 당시 지인에게 이제 포스터를 몇 장 구입해서 보내달라는 얘기를 해서 그걸 집에다가 붙여놓고 쭉 보아왔었는데, 기본적으로 인간의 삶에 대한 모습이라든가 자연을 대하는 어떤 정서라든가 이런 부분들이 저와 좀 어느 정도 맞다고 생각을 해서 지금까지 쭉 관심을 가지고 보고 있습니다. 박수근 선생이 이곳 양구 땅에 사시면서 어릴 적 이 정림리의 정서를 자기 작품에서 잘 담아냈듯이, 저 또한 자연을 소재로 주로 작업을 하다가 보니까 그러한 부분에서 서로 구체적인 소재나 기법적으로는 다르긴 하지만 당시에 이제 정서를 적극적으로 끌어내서 자기 작품화 시켰다는 면에서 저도 그러한 부분에 있어 가지고 지금 현실의 상황들을 제가 살고 있는 그 땅에 대한 인문적인 부분도 그렇고 자연적인 부분도 그렇고 박수근 선생님의 작품 세계를 통해서 그런 부분에 있어 가지고 좀 적극적으로 담아내 보고자 하는 데 있어 가지고 선생님은 제 아마 귀감이 되지 않나 하는 생각입니다.
창작 스튜디오가 갖는 첫 번째 장점은 다른 작가와의 공동 거주를 통해서 제가 얻는 그런 도움들이에요. 그래서 저는 아직 신인 작가이기 때문에 어느 정도 선배 작가들한테 얻는 도움과 좋은 영향들이 있다고 생각해요. 그리고 지금도 그런 걸 경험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제가 앞으로 이제 기대하는 레지던스 프로그램을 통해서 기대하고 바라는 그런 부분들인데요. 어떻게 보면 기괴해 보이기도 하고 괴짜로 보이기도 하는 어떤 제가 하는 작업의 실험들을 좀 더 공식적으로 또는 그야말로 실험할 수 있는 그런 실험의 장이 되지 않을까 하는 그런 기대가 있어요. 개인적으로도 제가 기대하는 그런 부분들은 어떤 퍼포먼스적인 요소나 또 시민 참여 프로그램 등이나 그런 것들에 대해서 제가 또 반대로 필요한 그런 부분들이 있는데, 그런 것들에 대해서 미술관에서 적극적으로 도와줄 수 있고 또 제가 그 도움을 받을 수 있고, 그래서 작업의 어떤 개념을 좀 더 좋은 방향으로 이끌 수 있고 그런 용기를 제가 낼 수 있다는 그런 장점이 있는 것 같아요.
소박한 아름다움을 구현해 20세기 가장 한국적인 화가로 평가받았던 화가 박수근 선생. 그의 숨결과 함께 걷는 미술관 나들이가 여러분의 마음에 따스한 감동을 전합니다.